장민호, 이 인생을 오직 그대와 함께하고 싶다. 인생에는 단 한 번의 눈빛, 단 한 번의 미소만으로도 마음을 울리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장민호에게도 그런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조용하지만 강렬하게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 인생을 오직 그대와 함께하고 싶다. 수년간 혼자였던 삶을 지나 마침내 마음의 문을 열게 만든 단 한 사람, 바로 그녀였습니다. 장민호는 사랑에 있어서 서두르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외로움을 겪었고 인생과 무대를 위해 온 마음을 바쳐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운명처럼 사랑은 그에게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사랑을 존중할 줄 알고 사랑의 의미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성숙해졌을 때 말입니다. 화려한 말은 필요 없었습니다. 그는 단지 한마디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평생 그대 곁에 있고 싶습니다. 그녀는 장민호의 무대 위 화려함이 아니라 그 내면의 진실한 모습을 사랑한 사람이었습니다. 화려한 미소 뒤에 감춰진 수많은 고뇌와 아무도 몰랐던 피로를 알아주는 사람. 그래서 그들의 사랑은 시끄럽지 않고 과장되지도 않지만 깊고 평화로웠습니다. 장민호는 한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완벽한 사랑을 찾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함을 함께 걸어줄 사람을 찾고 싶다. 그의 말처럼 사랑은 순간의 감정이 아니라 매일 선택하는 태도입니다. 함께 손을 잡고 폭풍우를 지나며 함께 성장하고 소소한 일상을 함께 지켜나가는 것. 그것이 그가 꿈꾸는 사랑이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단순한 한 끼 식사를 함께하고 함께 비 내리는 소리를 듣고 아침 눈을 떴을 때 그녀가 곁에 있어주는 것. 대단한 것이 필요 없었습니다. 그저 그대, 사랑하는 사람이 내 곁에 있어주는 것. 그것이 그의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었습니다. 유명세보다 더 소중한, 사랑하고 아껴줄 수 있는 단 한 사람과의 동행. 그것이 장민호가 바라는 삶이었습니다. 그의 사랑은 말없이 깊은 약속입니다. 모든 것이 좋을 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삶이 힘겨울 때에도 사랑하는 것. 그 진심이 팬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모두가 바라고 있었습니다. 진실하고 따뜻한 이 남자가 마침내 진정한 사랑의 결말을 맞이하길. 웃음소리 가득한 작은 집, 따뜻한 밥상, 그리고 서로를 위로해주는 나날들 말입니다. 이제 우리는 봅니다. 장민호가 그녀의 손을 꼭 잡고 깊은 신뢰의 눈빛으로 말하는 순간, 이 인생을 오직 그대와 함께하고 싶다. 그 순간 모두는 느낍니다. 진짜 사랑이 찾아왔다는 것을. 화려하지 않지만 단단하고 눈부시진 않지만 진실한 사랑이. 그리고 이 감동적인 순간에 오랫동안 그를 지켜본 팬들은 한마디를 전하고 싶습니다. 민호 씨, 꼭 행복하세요. 당신은 깊이 사랑했고 진심으로 살아왔기에 평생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